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송파구립교향악단 지휘자로 있는 양일호입니다. 제 추천 도서는 이십 세기 최고의 지휘자 중 한 사람인 브루노 발터가 쓴 이 책 구스타프 말러입니다. 일반인이 보는 음악가 말러가 아닌 당대 최고의 지휘자였던 브루노 발터의 눈에 비친 말러의 생애와 음악관 그리고 인류애는 보통 사람은 생각할 수 없는 말러의 내면을 볼 수 있게 합니다. 그래서 더욱 그의 예술 세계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책이라고 봅니다. 브루노 발터가 슈타인바흐에 있는 말러의 집에 방문했을 때 말러는 교향곡 삼 번을 작곡 중이었습니다. 발터가 배로 슈타인바흐에 도착하고 말러가 선창가로 마중을 나왔지요. 그리고 집으로 가는 도중에 발터가 힐렌베르그의 산을 보고 그 아름다움에 빠지자 말러는 자네는 경치를 볼 필요가 없다네. 이 산의 아름다움은 내 곡 속에 다 넣어버렸으니까 라고 말합니다. 이 부분에서 말러의 천재적인 예술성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두 거장의 대화 속에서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랑 그리고 고뇌를 느끼게 됐습니다. 둘 사이의 우정도 음악만큼이나 아름다운데요. 책 곳곳에서 말러를 향한 발터의 애정과 존경을 엿볼 수 있습니다. 둘의 우정은 생을 마감할 때까지 이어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둘 다 심장질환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. 말러는 심장병, 발터는 심장마비로 이렇게 죽게 되는데요. 죽음도 이들의 우정을 질투했다고 봅니다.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급성장했지만 우리의 내면도 그만큼 발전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신문이나 뉴스에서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을 보면서 인간성 회복이 얼마나 시급한지 깨닫습니다. 예술의 궁극적인 목표 중에 하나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겠죠. 좋은 음악을 듣고 아름다운 미술 작품을 보고 좋은 책을 읽음으로써 송파가족 모두가 더 나은 삶을 누리길 바랍니다.